야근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었어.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끼고 음악 들으며 걷고 있었지. 평상시처럼 골목길로 지름길을 택했어. 어차피 매일 다니던 길이니까 아무 생각 없이 걸었지. 그런데 갑자기 뭔가 이상했어. 주변이 너무 조용한 거야. 평소엔 강아지 짖는 소리라도 들렸는데 뒤돌아보니 가로등이 몇 개 꺼져 있고 내 뒤로 누군가 걸어오고 있었어. 거리는 점점 좁혀지고 있었지. 노이즈 캔슬링 때문에 발소리도 들리지 않았던 거야. 언제부터 따라왔는지도 모르겠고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어. 이어폰을 빼려는 순간 그 사람이 뛰기 시작했어. 나도 미친 듯이 달렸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까지 단숨에 뛰어갔어. 집에 도착해서 창문으로 내려다보니 그 사람은 골목 입구에 서서 한참 동안 위를 올려다보고 있었어. 그 이후로는 절대 노이즈 캔슬링 끼고 밤길 걷지 않아. 들리지 않는다는 건 너무 위험한 일이니까.